피부과를 안 가고도 집에서 혼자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기미는 질환이기 때문에 화장품만 발라서는 좋아지게 할 수는 없어요. 따라서 시술을 하지 않더라도 먹는 약이나 바르는 약을 먼저 삼 개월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치료 일 단계 색소 녹이기 단계입니다. 이때는 트란시노와 멜라논 크림을 기억하시면 돼요. 먼저 트란시노는 일반 의약품으로 처방전 없이도 약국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트라넥삼산이라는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트라넥삼산은 지혈제로 개발됐긴 했지만 기미에서 각질세포가 만들어내는 플라즈민을 억제해서 기미가 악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플라스민이란 혈액이 응고될 때 나오는 물질이기도 하는데요. 기미에서는 각질세포가 자외선으로 인해서 손상되고 나서 나오게 되고 이게 melanocyte에 영향을 줘서 기미를 악화시키는 기전에 작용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트라넥삼산이 기미 치료제로 쓰이는 거죠. 일반 의약품이지만 부작용이 좀 있긴 한데요. 속이 메스껍고 좀 아플 수 있거든요. 근데 중단되면 좋아지는 증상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임산부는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아무래도 피를 굳게 하는 성분이기 때문에 피임약을 복용하고 있거나 혹은 여성 호르몬 치료를 하고 계신 분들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먹는 약과 병행하는 게 멜라논 크림인데요. 멜라논 크림은 전문 의약품이어서 처방전이 필요한 약품입니다. 이 멜라논 크림은 크게 세 가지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요. 하이드로콜티손, 하이드로키논, 그리고 트레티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멜라논 크림 바르고 따갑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따가운 증상이 나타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지에프 연고를 같이 쓰실 걸 추천드려요. 이 이지에프 연고랑 섞어서 바르게 되면 자극감이 훨씬 덜해지고요. 이 이지에프라는 성분 자체가 진피층에 영향을 줘서 진피층을 건강하게 회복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부가적으로 기미에 더 좋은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 개월간 적극적으로 색소를 녹여내는 치료를 하고 난 뒤에는요, 이 단계로 유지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미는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꾸준히 관리하셔야 되는데요. 이때 기억하셔야 되는 두 가지. 한 가지는 글루타치온과 비타민, 두 번째는 트레티노인 크림입니다. 글루타치온을 드시면서 투앤티 크림, 트레티노인 크림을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좋아진 기미를 계속 잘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미나 검버섯이 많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 원인이 뭔가요?
네. 얼굴에 색소 삼총사가 있는데요. 기미, 흑자, 검버섯입니다. 각각의 원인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 볼게요. 우선 기미의 원인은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유전적인 원인인데요. 엄마나 이모가 기미가 있을 경우엔 나도 기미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두 번째, 자외선입니다. 특히 유브이에이는 피부 노화까지 지속적으로 일으켜서 기미를 점점 악화시키고 지속하게 하는 주범입니다. 그래서 기미 있으신 분은 사방이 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가시광선도 영향을 주는 거 아세요? 스마트폰의 블루 라이트로 인해서도 기미가 악화될 수 있어요. 세 번째, 호르몬의 영향입니다. 여성 호르몬이 지나치게 많아지면 기미가 악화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어른들이 폐경 이후에 기미가 좀 좋아졌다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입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호르몬 때문에 기미가 심해지거든요. 다섯 번째, 바로 피부 노화입니다. 기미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미 아래 진피층이 다른 부위보다 더 노화가 진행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우리가 어렸을 땐 넘어져도 상처가 금방 회복되잖아요. 근데 나이가 들수록 상처가 회복이 잘 안 되는 걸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기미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미도 그래서 치료가 좀 어려워요. 다음으로는 흑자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흑자를 일광흑자라고 하는데요. 일광흑자의 주요 원인은 바로 자외선입니다.
또 자외선이네요.
네, 그쵸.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자외선은.
그러면 밖에 거의 못 돌아다니겠는데요?
아, 아니죠. 그래도 자외선 차단제만 잘 바르시면 문제 없으세요. 마지막으로 검버섯, 지루각화증입니다. 사실 검버섯의 원인은 정확하게는 모르는데요. 검버섯의 원인도 자외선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정리하자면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색소 삼총사, 흑자, 검버섯, 기미 모두 공통된 원인은 자외선이거든요. 그래서 꼭꼭 잊지 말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셔야 돼요.
이제 뭐 기미인 줄 알고 피부과를 갔는데 흑자여서 치료하시는 분도 계시다고 해요.
네. 네.
기미, 흑자, 검버섯 구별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저희 환자분들도 항상 오시면 헷갈려 하시거든요. 그러면 거울을 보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내 광대 쪽이 칙칙하면서 경계가 모호하게 그러니까 어두워져 있다 하면 기미이고요. 동그랗게 점같이 생겼는데 튀어나와 있어. 그러면 검버섯. 튀어나와 있지는 않은데 색깔이 명확하게 있네? 그러면 흑자라고 간단히 구분하시면 됩니다.
기미로 오해할 만한 다른 피부 질환이 있나요?
음, 기미랑 크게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하나는 후천성 오타모반, 두 번째는 릴 흑피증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부넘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후천성 오타모반의 경우에는 기미처럼 광대나 이마, 뺨 등에 다 생길 수 있는데요. 기미보다는 좀 더 푸르스름한 색을 띠고요. 그리고 땡글땡글한 반점으로 보인다는 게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릴 흑피증의 경우에는 약간 더 잿빛을 띠면서 얼굴 외측으로 그리고 목까지 검게 보인다는 게 특징인데요. 이건 알레르기 피부염의 일종으로 주로 헤나 염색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보이거든요. 그걸로 쉽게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헤나 염색이 어떤 건가요?
어, 어른들이 되게 많이 하는 염색인데요. 천연 성분이어서 되게 피부에 좋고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알레르기 피부염을 많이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이런 릴 흑피증이라고 하는 게 생길 수도 있고요. 원인을 모르다가 계속 염색을 하시게 되면 점점 심해져서 병원에 뒤늦게 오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거는 따로 치료가 가능한가요?
그쵸. 그것도 치료 가능한데요. 좀 치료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는 해요. 그리고 꼭 원인이 되는 물질을 제거해야 되고요. 음.
기미가 난치성 질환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혹시 이거 사실인가요?
아니요, 기미는 분명히 좋아질 수 있거든요. 기미는 난치성 질환이라기보단 만성 질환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우리 고혈압, 당뇨처럼 꾸준하게 관리해주면 좋은 상태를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기미가 생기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기미 환자의 오십 퍼센트는 자외선에 노출된 다음에 처음 생겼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내 엄마나 언니, 이모가 기미가 있으면 어릴 때부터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돼요. 특히나 아까 가시광선도 영향을 준다고 했기 때문에 가시광선까지 막을 수 있는 산화철 성분이 들어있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기미가 생기는 계절이 여름이 더 많을 수도 있겠네요.
그쵸. 여름이 좀 더 심하게 보일 수 있죠. 왜냐하면 유브이비 양이 강해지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좀 더 색소 침착 때문에 진하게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건 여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부분이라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기미에 그 스티바 A 크림이 되게 좋다고 들었는데 이게 단종됐다고 들었어요.
어, 네. 네.
혹시 이 크림을 대체할 만한 또 다른 제품이 있을까요?
이게 제가 아까 유지 단계에서 말씀드린 투앤티 크림 이거든요. 이 투앤티 크림이 스티바 A와 동일한 트레티노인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내 제약회사에서 나온 투앤티 크림을 추천합니다. 이게 스티바 A 영 점 영이오 퍼센트랑 똑같이 트레티노인 영 점 영이오 퍼센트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요즘에 다른 선생님들은 기미 치료에 삼 세대 retinoid 성분인 아다팔렌 제제나 사 세대 retinoid 성분인 트리파로텐 성분을 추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은 건 트레티노인 성분이기 때문에 투앤티 크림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희가 뭐 집에서 홈 큐어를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빨리 이걸 없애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그래서 제가 피부과를 왔으면 어떤 시술을 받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네. 기미 치료는 굉장히 노하우가 많이 들어간 치료거든요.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 토닝 레이저 위주로 받으시면 되고요. 절대 욕심내서 세게 받으시면 안 돼요. 기미는 굉장히 연약한 아이기 때문에 세게 치료하시면 색소가 오히려 빠지거나 색소 침착이 생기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리고 이런 토닝 레이저 치료와 함께 하는 게 이 노화된 진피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고주파 치료나 아니면 제네시스 토닝 같은 걸 병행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미 주사를 직접 피부에 놓는 방법도 있고요. 혹은 글루타치온 같은 주사제를 혈관을 통해서 주입하는 방법도 보조적으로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기미 레이저 치료는 효과가 좀 미비해서 계속 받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어요.
음, 네.
그럼 선생님은 환자분께 어떻게 말씀드릴까요?
기미 치료는 받으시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하지만 검버섯이나 흑자처럼 바로 좋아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지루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치료 끝나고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면 깜짝 놀라시거든요. 많이 좋아져서요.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치료를 받으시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기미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시술을 몇 번 정도 받아야 좀 좋아지나요?
네. 음.
생긴 지 얼마 안 되고 얼굴이 좀 하얘신 편이면 십 회 정도만 받으시면 꽤 많이 좋아지고요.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좋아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나는 얼굴도 좀 까맣고 이 기미가 너무 오래된 기미야 하시면 이십 회 이상이 필요하실 수도 있습니다. 기미는 말씀드린 것처럼 진피층이 굉장히 약해져 있는 상태거든요. 거기다 세게 레이저가 들어가면 얘네가 버텨내질 못해요. 그래서 꼭 살살 약하게 어린아이 다루듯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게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럼 임신했을 때 혹시 기미를 관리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성 호르몬과 영향이 많은데요. 우리가 임신하게 되면 여성 호르몬이 엄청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기미가 더 심해지거든요. 근데 임신했을 때는 뱃속의 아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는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비타민 B나 C가 들어있는 화장품을 잘 발라주시고요. 플러스 자외선 차단제를 잊지 않고 챙겨 발라주셔야 돼요.
기미를 이제 제거 시술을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또 재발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물론 레이저 토닝 후에도 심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환자분들은 시술 후에도 한 달에 한 번씩 꼭 피부과에 오시거든요. 만약에 기미가 재발했다고 하더라도 초기에 먹는 약과 바르는 약을 치료하면 쉽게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근데 만약 때를 놓치게 되면 치료하기가 다시 어려워지니까 꼭 주기적으로 피부과를 다니시는 게 필요해요. 그러면 제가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색소 녹이기, 트란시노 먹는 약과 멜라논 크림을 사용해줍니다. 멜라논 크림을 바를 때 이지에프 연고와 섞어서 바르시게 되면 멜라논 크림에서 느껴지는 자극감을 줄일 수 있고요. 약해진 기미 밑에 진피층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되거든요. 따라서 기미를 깨끗하게 녹여서 깨끗한 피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요즘에 혹시 칙칙해진 피부 때문에 거울 보는 시간이 길어지지 않으셨어요? 생각보다 적은 비용과 쉬운 방법으로 기미를 치료해 보실 수 있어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꿀팁으로 한번 삼 개월 정도 해보시고요. 그래도 효과가 없고 좋아지지 않는다 하시면 저 한번 찾아오세요. 제가 기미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혹시 추가로 궁금한 점 생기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 답글해드릴게요. 이상으로 피부조아정 강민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